안녕하십니까. 전기박사 땡추 김종선 기술사입니다. 우리 이종수 기술사님께서 유저 입장에서 발송배전 기술사를 처음 공부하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렇게 막막할 때가 있잖아요. 자, 이렇게 처음 공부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책을 썼어요. 그래서 공부는 요 단계별로 하면 자기의 지식도 함양되지만 기초부터 잘 풀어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정리를 한 바이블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제목을 보면 발송배전기술사 기본기초이론, 기본기초이론 이렇게 해서 올린 내용이고요. 여기에 제1권으로 해서 삼각함수와 미적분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 얘기 뭐냐면 삼각함수와 미적분 이렇게 해서 챕터 1, 챕터 2, 챕터 3. 자, 이 내용은 뭐예요? 미적분은 미분에 대한 것은 1800년도 아니면 1600년도죠. 1600년도에 라이프니치, 거기에 또 쌍벽을 이루는 아이작 뉴턴, 여기에 더해서 뭐 베르누이, 이런 사람들이 이런 미적분을 계산을 해서 올린 내용이에요. 이것을 보면 아주 쉽게, 그리고 발송배전 기술사라 그러면 이 미적분 정도는 이해를 하고 이렇게 넘어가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다음으로 보면 세부 내용이에요. 안에 세부 내용도 보면 제가 빨간 식으로 했는데 삼각함수, 그 다음에 기본 개념, 복소수, 미분과 적분, 그 다음에 적분의 발견, 미분의 개념, 이런 순차적으로 해서 아주 유저들께 이해가 쉽게끔 이렇게 순차적으로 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활용하는 방법까지 이런 내용이 지금 1권에 수록이 되어 있고요. 자, 2권 보시면 2권에는 전자기학과 회로이론 이렇게 해서 또 쉽게 챕터로 넣습니다. 그 다음에 벡터와 전기장, 전자기장, 회로이론 이렇게 챕터를 넣었는데 이 내용도 보면 순차적으로 이렇게 다 작성을 해 넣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여기 내용 세부적으로 어떤 식으로 넣냐 하면, 자, 요거 보시면 이 멘델레예프가 쓴 주기율표예요. 주기율표인데 우리가 그 히스테리식 곡선을 딱 보면 아, 이게 왜 이렇게 된가? 강자성체인데 이 강자성체의 이 주기율표에 나타난 원소 기호는 어떻게 되어 있는가? 이렇게 보았을 때 이 8쪽에 8쪽에 철, 니켈, 코발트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해를 쉽게끔 다 설명을 하고 배열까지 설명을 하고 요 뒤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이해 쉽게끔 다 찾아서 이 내용들을 찾아서 다 여기에 한 번에 다 이해할 수 있게끔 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3권은 전기기기와 고장계산, 이렇게 해서 챕터에서 변압기, 유도 전동기, 발전기, 고장계산, 현장에서 일어났던 실무 사례, 약 30년 동안 일어났던 실무 사례, 이런 것들로 올렸어요. 그래서 또 미스테리한 부분이 최근에 중요한 게 뭐냐 하면 발송배전기술사 같은 경우에는 대칭 분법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기도 있지만 별도로 대칭 분법하고 또 일어나는 것들이 있죠. 접지. 접지는 무수히 많은 일들이 일어나서 그것이 겹쳐서 어떤 현상들이 벌어지기 때문에 접지에 대해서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는 것들을 고민을 하고 이렇게 해서 아마 내년 2026년 정도면 4권으로 해서 제 3권까지 나왔으니까 4권으로 해서 여러분들한테 다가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여러분들께서 이 내용을 잘 보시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내용도 마찬가지로 순차적으로 잘 배열을 시켜 놓은 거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와 보시고 보든 안 보든 이런 기본서는 하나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 뿌듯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기본서가 되기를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